파이어가, 그러니까 포켓볼도 종류가 있잖아요. 그 뭐야, 쟤 왜 저래? 야, 이 새끼 게으름의 끝판왕이었는데 방금? 와, 눈 마주치니까 바로 일어난 거 개킹받네. 꿀팁! 몬스터는 낙상이 없어서 졸라 높은 곳에 떨어져도 안 뒤진다. 호토토토토토토토토 호호호호 호호호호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씨발, 또 나한테 또, 또 나한테 나한테 못 오게 해라. 나한테 못 오게 해라. 이렇게 보디가드가 형편없으면 되나 안 되나? 아씨. 야, 니 어디 간다 아까부터.
멍청이래요.
어, 하나는 벽에다가 뭐 쏘고 있고 하나는 씨 도망가기 바쁘고 씨. 에, 에, 포켓몬이 이렇게 평화주의면 안 되는데. 이십삼. 가보자. 해보자. 니랑 내랑 할 수 있다. 그치? 어? 왜 등 돌렸지? 어? 어? 어, 안 돼. 너 맘에 안 들어. 엄폐, 엄폐, 엄폐. 온다. 온다, 온다, 온다. 얘 근접 영웅인가? 영웅이래. 씨발.
영웅은 죽어요.
아, 시비 걸지 말고 온나. 아씨, 나 지금 갑옷 없단 말이야, 임마. 도움 더럽게 안 되네. 니 때문에 삥 돌아가야 하잖아. 나 지금 개피다, 개피. 왜, 씨, 가만히 있는 애한테 시비를 거냐니. 음, 웃기네. 아니, 왜 마인크래프트는 붙일 수 있잖아. 붙이면은 커지잖아. 이거 지금 박스를 내가 몇 개를 만들었는지 모르겠다. 박스 내가 이렇게 만들어놨어. 근데 이것 또한 부족해. 얘 죽겠다 또. 받아들여! 이게 네 운명이야. 아닌가 봐. 어디 갔지? 아! 제발. 아우 씨. 그거 되게 더럽게 안 잡히네. 어, 우리 애 죽겠는데? 하지만 다, 다, 일, 일 다 하고 죽어라. 가라! 파이어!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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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, 오, 얘 뭐, 마오가 닮았는데, 조금? 어, 하지만 우리 애들 앞에선 잡밥이네. 잡밥은 나였고. 맞죠. 포켓몬이랑 근데 뭔가 디자인도 그렇고 뭐 겹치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이런 개인적인 생각의 공통점을 가진 사람이 많은 걸 보면은 약간 작정하고 그 뺏기긴 했다. <laughs> 근데 너무 잘 뺏겼다. 오히려 얘가 낫다. 그 포켓몬이랑 또 다른 맛이 있어. 포켓몬은 포켓몬만의 그 특유의 맛인데 얘는 포켓몬에서 나오는 그 향기가 있는데 맛이 달라. 향은 비슷한데 다른 맛이야. 왜 우리가 소고기랑 돼지고기가 고기 냄새 난다고 똑같은 맛이라고는 안 하잖아. 약간 그런 거지.
이 근처에 뭐 있을 것 같은데. 그래, 이런 거 뜨면은, 오, 나 이거 갖고 싶다. 지금 근데 지금 이 걔, 걔잖아. 포, 포켓몬에서 본 것 같은데. 거북왕. 그냥 지나갈게요 좀. 아씨, 쌍놈의 새끼들 그게 참 못 사서 안 다니네. 아씨, 이거 어딘데? 도끼살인마 간다. 마, 이 자식이, 어? 이놈의 새끼 이거, 어? 여기 왜 또 고온인데? 얘들아, 이제 고기만, 고기만 갖고 튀자. 지금 안 된다. 왜 못 뛰는데 왜 또? 아이템이 많아서 몸이 무겁다고? 버려, 버려, 버려. 다 버려. 다 필요 없어. 아, 이거 벗어야 하나? 뭐 어떻게 해야 하는 건데. 아씨, 나 죽겠다 이러다가. 아이씨. Shield? Shield? Shield 있어? 이건가? 메가 방패? 근데 쉴드로 막기 전에 빨리 없애면 되잖아. 도와라. 아무나 와서 도와라. 내 아이템 다 증발하겠다. 아, 다 죽이러 가볼까? 아야야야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또 죽겠는데? 왜 추워? 여기 낮엔 덥고 밤에 춥고 그래? 저 뭐야? 나도 힐, 힐 줘. 아, 횃불 맞다. 아, 맞다 맞다. 횃불. 맞네. 횃불이란 게 있었다. 맞다. 아, 진짜 무식하면 용감하다고. 용감해서 뒤질 뻔했네 진짜. 씨. 얘 뮤츠같이 생겼는데? 아니네. 뭐 저 따구로 다녀 기분 나쁘게. 팰까? 약간 약간 그 뭐지, 불쾌한 골짜기가 있어 얘. 말도 아닌 것이 용도 아닌 것이 암컷처럼 행동하는데 위에 이제 성별 보면 또 수컷 돼 있고 불쾌한 골짜기가 가득가득하더라. 달순이 잡자. 나는 달순이 좋아하는데 달순이가 날 안 좋아하는 것 같아.
쭈빼기.
아유, 죽어붙나? 아이고, 죽어붙네. 짝사랑이요? 그쵸. 언제나 뭐 사랑은 늘 마음 아픈 거니까. 근데 뭐 안 받아주면 뭐 이제 적골 나는 거지 뭐. <laughs> 죽거나 살거나지. 오케이, 한번. 야야야야야야. 어, 맛있겠다. 음, 비둘기 고기 맛있어요. <laughs> 어떻게 귀여워서 잡을 수가 없네. 머스킷이 원래 단발이야? 나 몰랐어. 어? 한 방이네? 근육이 없어서 녹아버리네. 제가 저 새끼를 족치러 왔는데 저번에 족발렸어요. 개 아파요 저 새끼. 근데 총이 칼보다 강하지 않았나? 제발. 제발 나 기가스피어는 없다. 제발. 오케이! 아. 얘 무슨 포켓몬이지? 맵 페스키. 걔네? 이름이 개같이 돼 있는데 페스키. 이 게스키. 씹스키. 어, 쉽지 않네. 용이네. 안녕하세요. 야, 내가 봤을 때 우리 좆될 것 같긴 해. 야, 기절하지 마. 야, 밟고 지나가네, 쟤. 포켓몬 잘못 데리고 왔다. 포켓몬 잘못 데리고 왔다. 우리 집에 제일 덩치 큰 놈들만 데리고 올걸, 씨발. 아이씨, 쟤 너무 얼굴 귀여운데 무서워. 어씨. 오빠! 아이씨. 어휴. 잡혀라, 그냥 잡혀라, 제발. 나오지 마! 어, 개스키. 이 새끼를 족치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내가 이 표시를 해놓은 거 뭐가 있나봐. 일단 타자. 탈 게 있나? 죽었나 아까? 죽었네? 집 가자. <laughs> 가라! 아씨. 가라! 어? 어? 밟고 가게요. 미안해요. 아, 이 기계 안에 잡으러 왔구나. 아, 그래, 잡자. 잡아야지. 오케이. 그대로 큐. 들어와니 이제. 이제 죽일 것 같아. 그냥 잡히세요. 잡히세요, 아줌마. 감사합니다. 하룻밤에 사랑을 찾아. 항상 누군가. <laughs> 펠에게만 흥미를 보였는데 최근에 사람에게도 마술을 벌기 시작. <laughs> 오, 쉽지 않네, 쉽지 않네. 그러니까 이제 조금 요약을 하자면 쉬운, 아유, 쉽지 않은데. 쉬운 펠이다. 얘 다리 움츠리고 있는 거 왜 이렇게 킹 받지? 넌 이, 이걸로도 충분해. 잡혀라. 공만 계속 던진다 이제. 어, 진짜 충분하네. 이 존나 쉬운 애 아이가 이거. 아, 이렇게 말하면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이, 이 쉬운 쉬운 하, 이 몬스터 자식. <laughs> 뭐라 표현하는 거야? 어, 얘 하, 꺼내기 싫긴 한데. <laughs> 얘 안 자네? 좀 자지? 좀 주무시죠, 선생님. 오, 오, 어, 걔 다 킹 받는다. 어, 얘 빤스도 입었네? 몰랐는데? 밤에 그 서식하는 애라 가지고 밤에 안 자는구나. 나한테 오지 마. 너 무서워.